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성공한 자녀들에게서 발견된 공통된 부모 교육의 방법에 대해 조언을 들어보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대부분의 부모들은 자식이 자신이 소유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자녀는 부모의 소유가 아니며 재산도 아닙니다. 자녀들은 각자 개인의 주체성을 지닌 인격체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자녀에게 집착하지 말아야 합니다. 부모는 자녀를 위해 헌신할 수 있지만 자기중심적인 마음과 집착은 반드시 피해야 합니다. 그들의 행복을 위해서는 부모 자신이 선한 행동과 사랑으로 모범이 되어야 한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부모는 자식을 다른 개인의 인격체로 대해야 합니다. 또 부모는 그들의 독립성과 존엄성을 존중해야 합니다. 이러한 관계를 통해 자식은 건강하게 성장하며 우리는 서로를 인생의 선배와 후배로서 존경하며 함께 성장할 수 있습니다. 자식의 어지러운 방을 치워준다면 그 자식은 나중에 커서 자신의 책임을 남에게 전가할 것입니다. 또한 투정과 불평할 때 항상 들어주면 자식은 이기적인 사람이 될 가능성이 커집니다. 자식이 잘못을 저질렀을 때 대충 넘어간다면 자식은 나중에 더 큰 잘못을 저지를 것이며 자식이 요구하는 모든 것을 부모가 들어준다면 자식은 점점 더 큰 것을 요구할 것이며 이는 부모와 자식 모두에게 좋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니 이러한 행동은 삼가해야 합니다. 부모가 자녀에게 해야 할 일은 자식을 악으로부터 보호하는 것이며 자식에게 선을 굳게 서도록 하는 것입니다. 부모가 해야 할 일 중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식이 악한 일을 하지 않도록 경고하며 선을 행하도록 가르치는 것입니다. 자식에게 올바른 길을 가르쳐 주기 위해 부모는 많은 것을 신경 써야 합니다. 만약 제대로 된 가르침을 받지 않는다면 자식은 제대로 자라날 수 없게 됩니다. 따라서 자식들을 신경 쓰지 않는 것에 대해 배려로 착각되어서는 안 됩니다. 자식을 부모 품 안에서 영원히 간직하고 싶은 마음을 잘 다스려야 합니다. 부모란 자녀가 독립적인 존재로서 자신의 삶을 살아가고 자신의 문제를 스스로 깨닫고 해결할 수 있도록 곁에서 지켜보고 기다려줘야 합니다. 그것이 좋은 방법입니다. 또한 자녀의 인생을 부모의 인생과 비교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각자의 인생은 개별적이며 부모와 자녀는 서로 다른 길을 걷고 성장해야 합니다. 자식을 가족이 연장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독립된 개별적인 인격체로서 대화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자식의 성공이나 결혼 여부 등은 부모의 책임이 아니며 부모가 자신의 마음을 달래기 위해 자녀에게 강요하거나 간섭하는 것은 바람직한 모습이 아닙니다. 부모는 자식을 어른으로 대우하고 자식의 독립과 성장을 존중해야 하며 자녀에게는 자기 인생을 살도록 허락하고 자신의 가치관과 꿈을 추구할 수 있는 자유를 줘야 합니다. 문제가 생기게 되면 부모는 자녀에게 공감하고 이해하며 대화를 통해 문제를 해결해야 합니다. 서로를 존중하고 사랑하는 관계를 형성하면 건강하게 성장하고 함께 발전할 수 있습니다. 집착과 근심이 인간의 기쁨과 평화를 방해합니다. 부모는 그저 자식에 대한 걱정과 집착에서 벗어나 자녀의 행복을 바라는 마음으로 자식이 스스로 선을 행하고 행복하게 살도록 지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녀들의 행복은 부모의 기준이 아니라 자녀 스스로가 찾아야 하는 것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저 부모는 그들이 스스로 행복을 찾고 노력할 수 있도록 도와주어야 합니다. 자녀가 진정한 행복을 찾아가려고 노력하고 손을 내민다면 우리는 그들의 곁에 서서 그들이 필요로 하는 도움만 주면 됩니다. 그러나 자녀가 스스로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지 않고 물질적인 재산으로만 자녀를 대한다면 그것은 자녀를 망치는 결과를 초래할 것입니다. 자녀의 발달 수준을 고려하고 긍정적인 태도와 격려를 통해 자녀를 돕는 것 또한 매우 중요합니다. 부모는 자녀의 습관과 발달을 관찰하고 긍정적인 태도를 보여야 합니다. 또한 부모와 자녀 간의 소통과 이해를 위해 많은 시간을 할애하고 자신의 감정과 생각을 자녀에게 전달하는 기회를 만들어야 가정의 평화가 유지됩니다. 가정의 분위기는 사랑과 존경으로 가득한 평화로운 공간이어야 합니다. 가족 각자는 서로에게 가장 가까운 인연이 되어야 하며 사랑과 존경이 가정 내에 넘치는 분위기는 자녀에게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부모의 행복이 자녀에게도 영향을 주므로 부모는 행복한 삶을 추구하고 자녀에게 긍정적인 모델이 되어야 합니다. 또 부모는 자신의 인생관과 교육관이 올바른지 확인해야 합니다. 분명한 인생관과 올바른 교육관을 가진 부모는 자녀를 올바르게 이끌어 나갈 수 있지만 그렇지 못한 부모 밑에서 자란 자녀는 올바른 인생관을 가질 수 없게 됩니다. 자녀의 성장과 발전을 위해 부모도 스스로 성숙한 인격을 가지고 자녀를 양육하는 노력을 기울여야 합니다. 부모로서의 책임과 가르침에 관한 인생 교훈은 매우 중요한 주제입니다. 자녀를 바른 길로 인도하고 잘못된 행동을 고치는 책임은 부모에게 있습니다. 부모는 자녀를 악으로부터 보호하고 선한 가치와 행동을 가르쳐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부모 스스로가 올바른 행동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자녀에게 올바른 가르침을 전달하기 위해서는 우선적으로 부모는 열심히 노력하고 성실하게 일하는 모습 등 부모 스스로가 자식에게 알려주고 싶은 올바른 가르침을 직접 실천해야 한다는 점을 명심해야겠습니다. 부모와 자녀 간의 관계는 서로가 함께 성장하는 관계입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며 더 나은 가족과 사회를 만들 수 있습니다. 많은 부모들은 자식에게 지시하고 가르치지만 그것을 제대로 확인하거나 그들이 올바르게 전달되는지 확인하는 일에는 소홀할 때도 있습니다. 또한 자식을 일방적으로 가르치기만 한다면 그 가르침은 제대로 전해지기가 어렵습니다. 시간이 걸리더라도 자식이 스스로 이 문제를 스스로 깨닫고 해결할 수 있도록 우리는 곁에서 지켜보고 기다릴 줄 알아야 합니다. 자녀를 키우는 일은 부모에게 큰 책임이 있습니다. 부모의 역할은 자녀를 바른 길로 인도하고 자식의 성장과 발전을 돕는 것입니다. 부모는 자녀를 악한 영향으로부터 보호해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자녀에게 악한 행동을 하지 않도록 일깨워주고 선한 가치와 행동을 가르쳐야 하며 부모는 자녀에게 올바른 길을 안내하기 위해 스스로가 모범이 되어야 합니다. 부모는 자녀에게 일방적으로 가르치기보다는 스스로 문제를 깨닫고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주어야 합니다. 부모는 자녀의 발달 수준을 살피고 필요한 도움과 지도를 제공하면서 자녀가 스스로 성장하고 선택을 할 수 있도록 용기를 주는 것이 좋습니다. 아들을 위해 전 재산을 털어 아들을 장가 보내주었던 노인의 자식이 결국 잔인하게 자신의 아비를 쫓아내 죽음으로 내몰았던 슬픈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러한 이야기를 반면 교사 삼아서 먼저 부모로서 자녀를 바른 길로 인도하고 자녀로서는 부모의 지혜를 받아들여 올바르게 성장하는 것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가 되어야 합니다. 대부분의 부모들은 자식이 잘못을 저지르면 그 잘못을 감추고 감싸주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에 자식들은 자신을 감싸주는 부모를 앞세워 잘못과 책임을 회피하려는 경향을 보이게 됩니다. 그 결과 부모의 잘못된 사랑이 자식을 돌이킬 수 없는 불효자로 만드는 결과를 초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부모들은 자녀의 잘못을 고치고 가르치는 역할을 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자식이 잘못을 지적받고 고칠 기회를 얻지 못한다면 어느 누구도 그들은 바른 길로 인도할 수 없습니다. 자식의 잘못을 대충 넘어가면 자식은 더 큰 잘못을 저지르게 됩니다. 부모는 자녀가 올바른 인격체로 살아가게 하기 위해서 부모는 정직하고 엄격하게 자식을 가르쳐야 합니다. 부모가 살아있을 때 자녀들을 바로잡고 가르치지 못한다면 나중에는 더 이상 돌이킬 수 없는 상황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명심하고 지금 당장 자녀들을 제대로 키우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부모는 자녀들이 성장하고 세상에 나아갈 수 있도록 책임을 질 필요가 있습니다. 부모의 행동과 사랑을 통해 자식들을 바른 길로 인도할 수 있다는 사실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자녀를 키우는 동안 우리의 인생과 자녀의 인생은 각자의 길을 걷는다는 사실을 인정해야 합니다. 자녀를 소유물로 여기거나 집착하는 것은 올바르지 않습니다. 무언가를 사랑하면서도 집착하지 않고 자식을 주체적인 인격으로 대해야 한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또 우리는 자녀를 더 나은 사람으로 성장시키기 위해 항상 배우고 발전하는데 게을러서는 안 될 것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양질의 동영상을 지속적으로 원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